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 명리 생각 서승현입니다. 2025 을사년 운세에 따른 오늘은 2025년에 돈을 벌기 좋은 세 가지 사주 일간에 대하여 알려드립니다. 이 사주를 가진 분들은 한 해 동안 특별한 재물운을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물론 사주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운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은 언제나 유리한 법입니다. 2025 을사년 재물운이 좋은 일간 첫 번째는 경금일간입니다. 경금일주는 대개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가진 성향이 특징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경금의 기운을 크게 도와줄 수 있는 해입니다. 특히 을목의 에너지가 경금과 상호작용하며 재물운을 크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거나 투자 활동을 활발히 하는 분들이라면 올해는 좋은 기회를 많이 맞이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계획성 있는 행동과 결단력으로 2025년에 성공적인 한 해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추천 활동으로는 대규모 투자, 부동산 관련 프로젝트, 사업 확장 등이 있겠습니다. 2025 을사년 재물운이 좋은 일간 두 번째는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주는 유연하고 흐름에 잘 적응하는 성향을 가진 사주입니다. 밝아오는 2025 을사년은 하늘천간의 임수의 기운을 크게 도와줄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이 조성되거나 만들어집니다. 특히 임수일주는 재물의 흐름과 움직임을 잘 파악하고 이를 현실적으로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탁월합니다. 2025년에는 사업 확장이나 금융 관련 활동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흐름을 잘 읽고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주어진 운을 잘 운영한다면 확률적으로 높은 큰 재정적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추천 활동으로는 금융투자, 창업, 무역 및 외환 거래 등이 있겠습니다. 2025 을사년 재물운이 좋은 일간 세 번째는 정화일간입니다. 정화일주는 빛나고 밝은 긍정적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 사주입니다. 2025 을사년은 정화의 기운을 더욱 강화해 줄 수 있는 해입니다. 정화일간의 사주를 가진 분들은 사업적 기회를 활용하거나 열정을 가진다면 창조적인 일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재물운과 관련된 새로운 길을 개척 또는 창업할 수 있는 기운의 해입니다. 따라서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활동으로는 창업, 예술적 활동, 브랜드 확장 등이 있겠습니다. 2025 을사년 돈을 벌기 좋은 사주를 가진 분들은 자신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재테크 전략과 사업 기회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사주만이 전부는 아니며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노력을 바탕으로 2025년 을사년은 경금일주, 임수일주, 정화일주를 가진 분들에게 재정적으로 큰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적극적으로 기회를 찾아보고 그에 맞는 도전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만의 사주와 내년의 운세가 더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현 명리 생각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2025 을사년 재물운이 좋은 일간에 대한 명리적 삶의 지혜였습니다. 목처럼 의욕, 화처럼 열정, 토처럼 믿음, 금처럼 의리 지조, 수처럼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름다운 인생의 바탕 위에 넉넉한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현명리 생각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부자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이 영상이 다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